자, 안녕하세요. 오늘 사월 이십팔일, 자, 감성돔 금어기 바로 코앞에 두고 오늘 마지막 출조를 나왔습니다. 갯바위에 텐트를 쳐놓고 자고 일어나서 어, 지금 현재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아, 씨알 좋습니다. 씨알 좋네요. 자, 계층은 이따 하기로 하고. 옳지, 옳지, 왔습니다. 자, 여기는 지금 여수시 화정면권입니다. 낭도, 사도, 추도권을 포함한 그, 그쪽인데요. 여기는 지금 온통 바위섬으로 이루어진 소부도라는 섬이 왔, 내렸습니다. 아, 수심은 굉장히 낮은 지역이지만 어, 요 며칠 전에 대물이 좀 나왔다 그래서 한번 찾아와 봤습니다. 자, 감성돔을 찾아서 이렇게 어, 끝까지 좀 지금 현재 어, 올라가 보고 있는데요. 어, 오늘 한번 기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자, 오늘도 열심히 해서 시즌 마감을 잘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쪽 지형은 뻘물이 뻘물이 일면은 조금 지금 입질이 없다고 봐야 돼요. 그래서 이제 물이 좀 색깔이 바뀔 때까지 바뀌면 아마 오늘 좋은 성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지금 열두 물입니다. 그래서 아침에, 현재 아침에 지금 이제 막 초들물이 받치기 시작했습니다. 크릴부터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수심은 굉장히 낮아요. 육 미터, 지금 현재, 현재 육 미터 정도 나오는데요. 물이 밀려오면서 전방 아마 발밑에서 아마 십 미터 전방에서 입질이 있을 걸로 예상합니다. 자, 오늘의 채비죠. 어, 그랜드 마스터 투 일 점 이오에 오십대, 어, 그리고 현재 구멍찌 일 호, 수중찌 일 호, 그리고 바늘 밑 위에 삐뽕돌 하나 물렸습니다. 오늘은 바늘을 좀, 어, 좀 살짝 한 치수 높여서 사 호 바늘 지금 사용하고 있고요. 원줄은 삼 호, 어, 목줄 이 호, 어, 한 이 미터 정도 줬고요. 또 현재 릴은 삼천 번 엘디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물이 좀 뻘물이에요, 뻘물. 좀 그 부분이 조금 오늘 좀 걸립니다. 오늘 마지막 출조는 그 백야도 선착장에서 출발하는 당도를 타고 나왔고요. 오늘 세 시 출조를 했습니다. 이야, 뿌띠. <laughs> 자, 엄마 데려와, 엄마, 엄마. <laughs> 아빠 데려와라, 아빠. <laughs> 자, 초들물에 입질 한번 들어와야 될 건데요. 입질, 입질, 입질. 아, 잡아, 잡아. 오.
뭐지? 아, 이 자리가 지난번, 지난번에 사자 후반대가 나온 자리거든요. 두 자리, 두 마리. 이쪽에 지금 다른 분도 좀 와 계시고요. 지금 두 분이 둘이 내렸습니다. 입질, 입질, 입질. 오케이. 깊이 한번 매겨볼게요. 아, 깊이 매기도 안 되네. 뭐죠?
나니?
물 색깔이 지금 조금씩 아마 맑아지기 시작하면 좋은 오늘 성과가 있을 것 같아요. 입질 또 들어옵니다. 입질. 아, 오, 감생이네. 감생이네. 감생이 짱네. 자라. 씨알이 자네. 어, 뭐야, 노래미네. <laughs> 어, 어휴. 야, 오늘 낚시가 재밌을 것 같아요. 심심치는 않을 것 같아. 자, 이십 센티미터만 더 올려보겠습니다. 집에서 쉴까 하다가 나오니까 참 좋네요. 역시 나오기를 잘했다 고 아주 생각을 합니다. 자, 멀리서 멀리 캐스팅을 해서 한 이십오 미터 정도 캐스팅해서 가라앉히고요. 쭉 오면서 한 십에서 십오 미터 사이에서 지금 입질이 들어오거든요. 지금 물은 지금 어 뭐 살짝 왼쪽으로 흐르면서 현재 앞으로 지금 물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기피제를 뿌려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지금 현재 모기는 없는 상태입니다. 옳지. 왔습니다. 아이고, 원줄까지 가져가는데, 아, 또 원줄까지 시원하게 가져가는데 이거 삐까리 같은데. 뭐야, 또 노름이네. 우이, 우이. 저는 물이 들어오던 물이 지금 갑자기 지금 횡주로가 흐르면 저는 발밑에 밑밥을 좀 어, 쌓아 놓는 것이 더 훨씬 더 저는 효과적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발밑에다가 지금 빡빡 넣고 있습니다. 요 조류에 의해서 아마 새물이 들어오지 않을까 그 생각이 듭니다. 요 물이 지금 딱 흐르고 나면은 찬스가 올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그렇네요. 분명히 입질 들어올 것 같아요. 자, 물이 지금 맑아지고 있거든요. 좋습니다. 이게 찬스인데 이게 오히려 덥네. 오, 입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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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질. 오, 왔습니다. 와, 왔습니다. 한 마리. 한 마리 왔습니다. 아, 좋습니다. 오, 아따, 힘 좀 쓰는데요. 힘 좀 쓰는데. 어, 째, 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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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다.
우와.
째면 안 된다. 오이샤. 아, 살짝 넘네. 어이구, 씨알 좋네. 와, 따 씨알. 진짜 빵, 빵 좋네요. 아이고, 좋습니다. 이거 오자 될 것 같은데. 자, 아, 씨알 좋습니다. 예, 씨알 좋아요. 자, 과연 사이즈가 오자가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계측을 해봐야 되겠는데 씨알 좋아요. 자, 나왔습니다. 제가 낚시 첫 시작을 십일월에 사십팔 점 오로 시작을 해가지고 올해 오자를 찾아서 오자는 안 될 것 같아. 에이, 내가 보기엔 오자는 안 될 것 같고 사십팔 점 오 <laughs> 타이를 이루지 않을까 그 생각이 드네. 입질이 지금 여러 번 들어왔잖아요. 깔짝 깔짝 깔짝하고 지금 잡은 줄 알고 계속 놔뒀어요. 이게 지금 대가요 일 점 이오다 보니까 어, 일 호 때처럼 챔질이 낭창하게 안 걸려요. 그래서 챔질을 너무 세게 할 게 아니라 어, 느낌을 준, 준다는 기분으로 느낌을 주면서 챔질을 해야 돼요. 지금 저분은 지금 오른쪽으로 갈 때 잡았고 나는 지금 왼쪽으로 갈 때 잡았거든요. 요 가운데 여기가 지금 뭐가 있는가 봐. 채비가 좀, 좀 일 호가 좀 가벼워요. 가벼워. 수심에 비해서는 아주 충분한데 양쪽으로 물이 왔다리 갔다 하는 그걸로 봤을 때는 채비를 좀 무겁게 써서 좀 머물 수 있게 했으면 좋겠는데 아주 좀 좋은 자리가 하나 있어요. 저 자리만 들어가면 찌가 반응하는 자리가 하나 있거든요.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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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뭐야? 옳지. 아, 이놈이요. 완전 먹일 때까지 가져갈 때까지 먹였네, 먹여. 완전 기다렸네. 야, 이번에는 완전히 어, 노름인가?
이거 수상한데. 어우, 감생이네. 야, 제자리만 들어가면 어쩐지, 어허, 어쩐지 그 자리만 들어가면은 찌가 수상하더니 잡아냈습니다. 어, 생기진 않았을 거예요. 왜냐면 톡톡거리는 것을 내가 견제하면서 받았기 때문에. 씨알은 크지 않아도 삼십, 삼십이. 헤헤. 얘는 순놈이네요. 능력이 있는 놈이네. 하얀 정자를 싸네. 요즘에 뭐 이제 감성이 철이 다 돼가니까요. 유튜브에서 감성, 감성이 낚시 영상이 안 올라와요. <laughs> 그리고 인기가 없어. 요즘엔 전부 다 이제 뱅에돔, 어, 선상, 참돔, 선상 낚시. 이제 이런 쪽으로 이제 가버리죠. 여름, 여름으로 갈수록. 제가 영상 올리려면 좀 뻘쭘할 거예요. 그래도 영상 올릴 거예요. <laughs> 자, 한 마리 더 가볼까요? 자, 오늘 당도 감성돔 시즌 마지막, 마지막 출조입니다. 왔습니다. 아유, 뭐야. 아, 아까 또 그 금빛걸림이네. 큰일 나네, 이거. 금빛걸림 또 걸렸네. 와, 이거 어찌지, 이거. 원줄 나갔다. 근다니까.